명사적을 먼저 하면요.
네.
여기서도 1, 2, 3이 아니고 이 명사적은 일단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여요.
네. 네. 네.
그 해석은
네.
뭐뭐 하는 것, 뭐뭐라는 것 이렇게 쓰이고요.
네.
이게 보통
네.
근데 예문도 들어드려요?
아, 예, 예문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쌤.
근데 이거는 예문이 아니면 이게 설명이 끝이어서
네. 아,
이게 주어로 쓰인 경우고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